서울 집중 현상과 지방 소멸 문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쏠림 현상과 지방 소멸 위기. 서울과 수도권으로의 인구 집중이 심각해지면서 지방 소멸 위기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일 분기 전국 열일곱 개 행정구역 중 서울, 인천, 경기, 세종, 충청 등 수도권 지역에서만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반면 부산, 대구, 광주, 경남 등 지방 대도시의 인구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방 소멸의 원인. 일자리와 문화, 교육, 의료 등 주요 인프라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어 지방의 청년층 이탈이 심각합니다. 제조업 등 지방 주력 산업이 붕괴하면서 지역 경제가 침체되고 있습니다. 낮은 출생률로 인한 인구 감소가 지방 소멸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경제력 격차와 부동산 시장 영향. 수도권 가구당 평균 자산이 비수도권보다 육십오 퍼센트 많고 취업자 비중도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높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으며 지방 매물이 쏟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서울 부동산을 사들이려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부 대책 필요. 지방 소멸 위기에 대한 정부의 신속하고 적극적인 대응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일자리 창출, 인프라 투자 등 종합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저출산 문제 해결과 함께 지방 정착 유인책 마련도 중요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서울 쏠림 현상과 지방 소멸 위기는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대한 정부의 신속하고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 주어요.